세타가 제삼 사분면의 각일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해라. 그럼 니네 이거 이게 왜 나왔겠어? 절대값 안에가 양수이면 부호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이면 부호가 반대로 나온다는 개념. 맞아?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없어가지고 얘가 양수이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부호가 반대로 나온다는 개념을 지금 물어보는 문제지? 맞아요? 자, 그럼 보자. 제삼 사분면이면 이제 어디야? 여기. 올사탄. 탄젠트만 양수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지? 그럼 자, 보자. 그럼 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아, 삼 사분면이면 탄젠트만 양수라며. 사인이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로 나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됐겠지. 부호가 밖에서 나오니까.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다음. 루트 안에 제곱 있으면 이렇게 없애는데, 그럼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을 해야 돼. 사인이 뭐였어? 이거 음수지. 마이너스라고. 탄젠트는요, 양수야. 근데 이걸 빼버렸어. 숫자로 해봐. 음수 마인데 탄젠트는 양수래. 삼이래. 근데 빼라 그랬다고. 마오가 되겠지, 예를 들면. 그럼 음수라는 거잖아, 얘가. 그렇지? 무슨 말 이해됐냐? 음수면 부호가 어떻게 나와? 음수면 부호가 반대로 나오겠지. 반대로 나오는데 또 빼버렸어. 원래대로 나왔다는 얘기지, 그러면. 원래는 반대로 나와야 되는데 또 반대가 돼버렸어. 그럼 원래대로 나왔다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원래 정석으로 말하면 얘 반대로 나오니까 마 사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로 나와야 돼, 원래는. 근데 이걸 빼버렸다고. 그럼 다시 원래대로 바뀌겠지. 뭔 말 이해됐니? 그러니까 이 정도는 써줄 줄 알아야 돼, 그냥. 어, 얘가 원래 음수니까 반대로 나와야 돼. 부호가 다 바뀌는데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가지고 또 바뀌어버린단 말이야. 그지? 그럼 원래대로 나오니까 더하기 사인 세타 빼기 탄젠트 세타가 됐겠죠. 개념 이해되셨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영이 돼버리겠지. 그럼 최종답은 뭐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게 최종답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지? 자, 지금은 잘 들어.